안녕하세요. 서초구 민엑스 다인의 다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상시에도 잘 사용하고 있는 알씨투 클리닉으로 극손상 모발 복구 클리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모발의 진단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색과 잦은 염색으로 손상도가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수분, 콜라겐, 단백질이 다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알씨투 클리닉으로 복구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닉 시술을 도와주기 위해 노폐물과 세정력이 좋은 샴푸로, 약산성 샴푸로 먼저 샴푸를 해주도록 합니다. 네, 지금 샴푸는 끝났고요. 지금 모발 손상도가 굉장히 많은 상태여서 모발이 각화가 상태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음 시술을 극대화시켜주기 위해 샴푸실에서 시술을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씨투 에스 제품을 모발에 충분히 묻혀줍니다. 모발 결 따라서 가볍게 핸들링을 해주시고요. 수분이 있어야 흡수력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소량의 물을 이용해서 모발을 한 번 더 가볍게 주물주물주물 해줍니다. 손상 모발로 인해 샴푸를 해도 모발이 많이 뭉쳐 있었는데요. 지금 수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 다음 단계의 시술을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라 꼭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뭉쳐있던 모발이 지금 벌써 잘 풀리는 게 보이시죠? 꼭 전처리로 한번 샴푸실에서 가볍게 해주시고 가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두피 위주로 가볍게만 헹궈주시고 다음 단계의 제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분을 좀 채워주고 나온 상태인데요. 지금 그 상태에서 다시 알씨투 에스를 통해서 수분과 그리고 탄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알씨투 에스 클리닉은 수용성 단백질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보습 성분으로 탄력이 없고 수분이 없는 모발에 보습과 탄력을 주는 제품이라 웨이브 모발에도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알씨투 제품을 S를 지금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씨투 에스 제품은 두피 가까이 발라도 모발에 기름이 지거나 실리콘 성분이 없어서 괜찮기 때문에 두피 가까이 발라주셔도 괜찮으시고요. S는 수분과 작용을 해야지 효과가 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수분이 있는 모발에서 결 따라 발라주시고 너무 강한 빗질을 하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살짝 결만 풀어주는 역할을 하시는 느낌으로만 가볍게 빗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후 핸들링을 통해서 모발의 흡수력을 높여줄 건데요. 손상 부분에 같은 경우에는 더 핸들링을 잘 해주시게 되면은 모발이 점점 탄력 있게 풀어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너무 과하게 힘을 주지 마시고요. 손에 힘을 빼시고 가볍게 부드럽게 결에 따라서 핸들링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품은 알씨투 지라는 제품인데요. 알씨투 에스는 수분이 많아야지 좋은 제품이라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알씨투 지를 뿌려줌으로써 알씨투 에스의 제품을 더 극대화시켜서 모발의 탄력감과 윤기 그리고 보습을 더 많이 높여주는 역할을 해줘요. 수분보다는 알씨투 지를 사용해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G를 충분히 분사해 주셨으면 이제 수분을 주는 미스트기를 사용할 건데요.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짧은 모발은 상관이 없지만 긴 모발 같은 경우는 모발이 수분이 다 안 갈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모발을 나누어서 핀셋 처리를 한 후에 미스트를 씌워드리는 것을 권장해 드리도록 합니다. 그래야 손상된 끝 모발까지 충분히 수분이 전달될 수 있으니까 꼭 핀셋 처리를 해서 끝 모발까지 수분을 꼭 주시길 바래요. 미스트 사용 후 다음 단계인 알씨투 씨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이 제품은 수용성 단백질, 실크 단백질과 천연 지질 성분으로 모발의 탁월한 윤기와 본래의 빛을 찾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염색하시거나 탈색하신 모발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제품이니까 꼭 사용해 보세요. 제형은 크림 타입이라서 모발의 결에 따라서 충분히 도포해 주시고 이것도 같은 느낌으로 손상 모발 위주로 핸들링을 충분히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도 너무 과한 힘을 사용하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핸들링을 해주시면 돼요. 부드럽게 충분히 핸들링을 해주시고요. 저는 수분을 이용할 때는 G를 충분히 뿌려줘요. 다른 그냥 일반 분무로 해서 수분을 채워주는 것보다 알씨투 지를 사용해서 충분히 뿌려주시면은 지속력과 흡수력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꼭 중간중간 알씨투 지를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꼭 손상 모발용, 손상 모발 위주로 핸들링을 더 많이 해주세요. 알씨투 지 제품을 충분히 뿌려주신 후 자연 방치 십 분에서 십오 분 보시고요. 지금 고객님 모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손상 모발이세요. 기본적으로 그냥 손상 모발 같은 경우는 두 번 정도만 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기 때문에 헹굼 없이 진행을 하지만 고객님 같은 경우 극손상 모발이라 가볍게 한번 헹구고 와서 다음 단계 한 번 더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씨투 알이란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실크 단백질과 케라틴 성분으로 모발의 근본적인 구조를 재구성해주기 때문에 다른 제품의 흡수력과 지속력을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R 제품은 힘과 탄력을 주기 때문에 열펌하시는 고객님과 매직하시는 고객님, 그리고 모발이 얇아서 힘이 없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동일하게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손상 모발 위주로 충분히 도포를 해주시고 핸들링을 하시면서 G를 다시 사용을 해주시면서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 주시면 좋아요. 부드럽게 핸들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쥐를 충분히 분사해 주시고요. 자연방치 십 분에서 십오 분을 두셔도 되고 미스트를 활용, 활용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 사용하신 후에는 머리 헹구실 때는 많이 헹구지 마시고요. 두피 위주로 모발은 거의 그냥 지금 제품이 없는 상태의 느낌으로만 가볍게 헹궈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쥐를 한 번 더 도포해 주실 건데요. 충분히 뿌려주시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집에서 드라이 하시기 전이나 뭐 후에 뿌려주셔도 좋으시고요. 만약에 디자이너 분들 같은 경우는 염색이나 펌, 시술 전후로 사용해 주셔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알씨투 제품은 수분 결합 제품이기 때문에 드라이로 건조를 해줬을 때 더 완성된 결합이 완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발 건조를 해주실 때는 찬바람, 뜨거운 바람 상관없으시니까 꼭 백 퍼센트 건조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건조를 다 마친 상태인데요. 어, 오기 전보다 굉장히 모발의 탄력도와 힘이 느껴져요. 지금 이제 저는 세팅 드라이를 할 건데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도 집에서 세팅을 하시거나 드라이를 하실 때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라는 걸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꼭 알씨투 클리닉을 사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근본적인 모발의 손상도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초구 방배역에 있는 민엑스 다인헤어 다인 원장입니다. 저희 살롱은 고객이 와서 만족할 수 있는 분위기와 실력을 갖춘 선생님들이 함께하는 공간의 살롱입니다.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노하우로 고객님 한 분 한 분에게 가족에게 해드린다는 마음으로 진심으로 다가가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걸 캐치를 빠르게 해서 만족도를 높여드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계속 저를 찾아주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비싼 제품이 좋다는 편견을 갖지 않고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저도 만족을 하고 고객님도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리콘이 들어가서 일시적으로 부드러움만 주는 제품이 아닌 모발 깊숙이 침투해서 단백질과 보습 성분으로 충분히 부드러움과 윤기, 탄력을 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살롱에서 펌이나 염색 할 때 같이 사용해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살롱을 찾아오시는 모든 고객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살롱을 계속 추구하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하는 후배들에게도 본보기가 되는 멋진 미용인이 계속 되고 싶습니다.